재밌는 친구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카이입니다. 예, 모처럼 꽃지 왔습니다. 예, 천만년 호미질 투어. <laughs> 꽃지도 와봤어요. 예, 꽃지에서 호미질 하면은 뭐가 나올까? 예, 뭐가 나올진 아는데 <laughs> 일단은 와봤습니다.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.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고고입니다. 고고고. 예, 꽃지 해수욕장이고요. <laughs> 너무 익숙하죠? 예, 오랜만에 왔고요. 수중해루질 하시는 분도 있고 생각보다 물색이 나옵니다. 저도 들어가고 싶은데 일단은 오늘은 천만년 호미질 <laughs> 천만년 호미질로 진행하겠습니다. 꽃지는 그냥 일정한 만큼 빠지면은, 예, 긁으면 돼요. 안 나온다. 좀 더 앞으로 가세요. 예. 천만년 호미질 살살 살살 긁어줍니다. 예, 나오죠? <laughs> 예, 여기도 나옵니다. 명주조개는 껍질이 약하기 때문에 긁어주실 때 살살 살살 하세요. 예, 여기서 이렇게 톡 걸리는 느낌. 휴가철에 가족끼리 즐기는 천만년 호미질. 예. 물이 높을 땐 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네, 생각보다 명주조개가 많이 안 보입니다. 안 보일 때는 <laughs> 살짝 워킹도 해보면서 많이 굴러온 곳을 찾습니다. 네. 슝 나오죠? 또 나옵니다. 네. 쭉쭉 나와요. 그대로 나와요. 천만년 호미질 친구와 가족과 같이 슬슬 하는 겁니다. 살살 긁으면 나옵니다. 꽃지는 명주 위주, 거의 명주입니다. 뭐 예전에 제 영상으로 보셨겠지만, 예, <laughs> 거의 뭐 명주 위주라서 줍줍이도 되고 이렇게 호미질로 안정적으로 잡으셔도 돼요. 다 같이 줍줍이 하는 것보다는 몇 분은 이렇게 호미질 하고 몇 분은 워킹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먹을거리 재미있게 바다에서 노시는 것도 방법이니까요. 아자아자 화이팅! 천만년 호미질 기운 차게 계속 호미질 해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명주가 나와야 되는데 없어요. 안 나와요. <laughs> 지금 되게 당황스러워요. 지금 오늘 물이 조금 높긴 한데, 명주 나오는 데가 아직 아닌가 봐요. 예, 명주가 하는 대로 나오기 시작해요. 오, 안 나온다고 좌절 말고 이곳저곳 다니면서 찾는 겁니다. 명주가 굴러오는 곳을.
명주가 나오고 합니다. 여기 있고요. 워킹하고 있고요. 뭐야 이거? 오! 예, 골뱅이 <laughs> 물에 그냥 나와 있어요. 뭐야? 오, 엄청 커요. 역시 꽃지는 꽃지예요. 사이즈 어마어마해요. 오, 무슨 신발만 해. 오, 씨. 예, 여기도 줍줍이, 예, 굴러와 있어요. 천만년 호미질 힘들면은, 예, 워킹 하세요. 워킹 해도 있습니다. 꽃지 워킹은 무조건 있어요. 저기 또 있어요. 하는 게 힘들면은 <laughs> 주세요. 웬만하면 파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생각처럼 안 나와주니까 또다시 줍줍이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또 있고요. <laughs> 어? 골뱅이 껍질 보여요? 진짠가? 진짠가? 오, 진짜다. 오케이. 야, 좋아요. <laughs> 역시 꽃지는 워킹 재밌습니다. 꽃지 골뱅이가 사이즈가 좋아요. 확실히 좋아요. 여기도 또 뭐가 보이죠? 골뱅이 알이네요. 골뱅이인 줄 알았네. 아이. 천만년 호미질 힘들어요. 네, 힘들 때는 워킹입니다. 땀 좀 식혀야죠. 네. 또 굴러와 있죠? 명주. 어우, 사이즈 좋아요. 어우, 커요. 실합니다. 네, 여기도 골뱅이 보여요. 이건 빈 껍데기 같은데. 오, 진짜예요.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보는 눈이 조화를 만듭니다. 네, 명주도 굴러오고요. 명주도 굴러옵니다.
워킹으로 전환해서 이렇게 살살 한 바퀴 쓱 갔다가 쓱 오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방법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. 하나만 생각하고 하면은 실패 확률이 높지만 여러 가지 생각하면은 보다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. 잡는 방법도 굉장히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잘 숙지하시길 바랄게요. 천만년 호미질 꽃지 실패했고요. <laughs> 줍줍이로 전환해서 명주조개하고 골뱅이 좀 잡았습니다. 예. 물 높을 때 오시면 안 돼요. 물 높이 맞춰서 오세요. <laughs> 항상 뭐든지 때가 맞아야 됩니다. 그냥 왔더니 실패했습니다. 그래도 물 높을 때 와야 된다는 사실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고요. 솔직히 슬퍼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